유시 도시조 문양공 죽간 선생 시문집 천년의 향기 죽간 선조님의 시 절구와 율시 그 옹안에 빠지다. 영상 제작 편집 유기찬 찬종. 옛 한시는 절구와 율시가 있는데 중국 고전시의 주요 형식으로 전해오며 그 차이점은 구조와 형식, 길이 면에서 차이가 있고 구분이 됩니다. 오언절구와 오언율시, 그리고 칠언절구와 칠언율시는 모두 한시의 형식 중 하나이고 한 구절의 글자 수와 몇 구절로 이루어지는가에 따라 구분됩니다. 오언절구는 4구로 이루어져 있으며 각 구는 다섯 글자로 구성됩니다. 즉, 전체적으로 20자의 시입니다. 칠언절구도 4구로 이루어져 있지만 각 구는 일곱 글자로 구성됩니다. 즉, 전체적으로 28글자의 시입니다. 절구는 짧고 간결한 표현으로 주제와 감정을 강하게 전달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짧은 만큼 정제된 언어로 핵심을 표현해야 하며 종종 여운을 강조합니다. 오언율시는 8구로 구성되어 각 구는 다섯 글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즉, 총 40글자의 시가 됩니다. 칠언절구도 8구로 이루어져 있지만 각 구는 7글자로 구성됩니다. 즉, 총 56자의 시입니다. 율시는 복잡한 주제나 서사적인 이야기를 표현하는 데 적합합니다. 좀 더 길기 때문에 보다 깊은 서사적 묘사와 상세한 묘사가 가능합니다. 보통 첫째와 둘째 연이 기운을 형성하고 셋째와 넷째 연이 발전을, 다섯째와 여섯째 연이 전환을, 마지막 연이 결론을 맺는 구조를 가집니다. 이 두 형식 모두 정해진 운율과 구조를 따르기 때문에 시인의 기술과 창의성을 요구하는 장르입니다. 한국의 유시 도시조이신 유전 선조님은 호가 죽간이고 시호는 문양공이십니다. 선조님께서 공도망매왕 이전인 중국 송나라 신종 때의 수시로 애밍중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조정에서는 끝내 용납되지 않았고 오히려 간신배들의 이간질에 몰려 위험에 처해졌습니다. 이에 뜻을 같이 하던 지략사와 함께 망명길에 올랐습니다. 동행한 지략사는 임팔급 설임검, 화동, 송주, 채옥, 권지기, 공덕수이며 이렇게 8명의 학사들이 함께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동쪽으로 오셨습니다. 처음에는 기계, 지금의 포항에 살았으나 후에는 동도군, 지금의 영순군으로 옮겨가 살았습니다. 이때 나이가 32로 고려 문종 36년이자 송나라 칭종 원풍 5년인 1082년이었습니다. 선조께서 생전에 남긴 글은 도합 138편인데 시 136수와 산문 2편이 있습니다. 선조님의 시가 양적으로 그리 많다고는 할 수 없지만 형식면이나 내용상으로는 다양한 경향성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의 형식을 보면 오언절구는 총 34수, 오언율시는 총 35수, 칠언절구는 총 39수, 칠언율시는 총 28수를 남기셨습니다. 산문은 부해소서와 수송객기 2편뿐인지라 아쉽게도 그 면모를 전체적으로 살펴볼 길이 없고 선조님의 글은 이름하여 죽간일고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가슴속에 고인 다양한 회포를 묻은 영해시, 철학적인 이치를 설파한 설리시, 역사를 소재로 다룬 영가시, 물상을 조명의 대상으로 삼은 영물시 등이 두루 갖추어져 있는데 대부분 시인들의 시가 그러하듯 영해시가 분량면에서 가장 많습니다. 선조님의 영해시는 임금을 생각하는 사군과 백성을 사랑하는 호국의 민, 고향을 그리워하는 사연과 친구들과의 사우 혹은 교유를 주제로 한 시가 두드러집니다. 선조님의 시는 전체적으로 볼 때 매우 자연스러우며 군더더기가 없고 맑고도 깨끗하다는 인상을 줍니다. 그 기상은 고고하여 속세를 멀리 벗어났으나 가슴속 심경은 언제나 뜨거웠고 벗이나 시인에 대한 정의는 늘 봄 햇살처럼 따뜻하였습니다. 또한 슬픔과 걱정, 기쁨과 즐거움조차 절제된 언어로 표현하여 결코 넘치는 법이 없었습니다. 시품인품이라 하듯이 시를 읽고 있노라면 선조님의 솔직하고 담백하게 자신의 일상적인 삶과 생각, 심지어 그 인격까지도 고스란히 전해지면서 마치 면전에서 선조님을 대면하고 있는 듯한 느낌에 절로 고개가 숙여집니다. 이것이 우리 시 후손들이 보시죠 선조님을 대하듯 꼭 이 문집을 읽어봐야 하는 이유입니다. 2025년 4월 12일 불사 춘삼월 보름 주공호수가에서.